주기함수의 그래프 반원? 이 제목 자체를 보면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도 엄청나게 언급이 되고 있고, 어느 단원이냐? 당연히 물론 함수 단원이겠지만 이미 도형, 규칙성, 그래프에 대한 문제, 그래프에 대한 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프에 대한 단원. 거기 보시면 맨 처음에 첫 번째 줄에 이런 말이 나와. 그러면 fx 더하기 p는 fx라는 식이 이렇게 있어. 예를 들어 함수를 정의하기 나름인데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계속 그래프가 그려진다 치자. 그치? 여기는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그럼 이 꺽쇠 하나의 길이가 이만큼이죠. 그지? 이거마다 계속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p 값이 얼마냐? F의 x 플러스 2는 fx와 같다. 이런 것은 말이 당연히 되죠. 그치? 1일 대 3, 1.5일 대 2.5 이게 다 얘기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f의 x 플러스 4와 fx는 같냐? 이것도 똑같아요. Fx 플러스 20과 fx 같냐? 이것도 똑같아. 그치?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문제에서 우리는 주기라는 얘기를 할 건데, 주기라는 것은 반복되는 길이 중에 가장 짧은 길이야. 그래서 얘가 주기가 되기 위해서는 이걸 만족하는 가장 작은 양수 P예요. 가장 작은 양수 P일 때 이것을 우리가 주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함수 같은 경우 얼마야? 주기가 2죠. 그러니까 얘는 2 이런 표현을 할 때만 주기를 표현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저 표현 자체는 상관없으니까요. 그래서 거기 둘째 줄 볼까요? 메뉴에서 이 식을 만족하는 최소의 양수 P를 주기라 한다라고 색칠이 되어 있죠. 그죠? 기억을 해주시고, 그 밑에 보시면 fx는 fx 플러스 p, 그 다음에 fx 플러스 2p, 3p, 4p 이게 모두 성립한다 라는 사실이야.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참고란에 생뚱맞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함수 방정식 표현이니까 거기 동그라미 1번과 2번에 이런 말이 있어요. F의 마이너스 x하고 fx가 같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 f의 마이너스 x하고 마이너스 fx가 같다. 밑에가 마이너스 붙은 거지, 그지? 이 함수를 갖다 우리는 y축 대칭이라고 했고 얘를 원점 대칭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 수업 시간에 해봤나? 이 내용? 이걸 뭘 한다고 했지, 성태? 이 함수를 무슨 함수?
역함.
무슨 함수?
모르겠어.
우함수. 뭐라고? 무슨 함수? 열? 우함수.
무한, 무한.
뭐라고? 우함수. 뭐라고? <laughs> 집에 누구 방금 누구한테 대답했어?
우왕수? 예. 네?
유정이 뭐라고? 방금 뭐라고 했어?
우왕수?
아, 내 말에 묻혔어. 무슨 함수?
왜 다? 아, 그냥 얘기를 해도 된대. 무슨 함수?
오? <laughs> 모르겠어요.
당연히 모르죠. 그냥 말하는 대로만 얘기하면 돼. 뭐 우리가 뭐 1, 2번 장사하나. 어? 우함수라고 한다. 우함수. 얘는 무슨 함수?
음.
얘는 기함수야. 외우세요. 그냥 단순하게 여기 적힌 이 식을 만족하는 함수를 우함수라고 해. 이게 뭐냐면 이게 마이너스 x예요. 이게 기함수야. 얘들의 특징 거기 있는 것처럼 얘는 y축 대칭, 얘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을 이루고 있는 함수야. 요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나왔으니까 설명을 드렸고요. 밑에 1번 봅니다. 1번을 보시면 함수 fx가 0부터 1 사이에서 식이 나왔어. 뭐라 나왔냐면 x 플러스 1분의 2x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에 보면 f의 마이너스 fx하고 fx가 서로 똑같아요. 다 해보면 얘는 f의 x 플러스 2와 같다 라고 돼 있어. 뭘까? 주기에 관한 얘기야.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보면 얘가 뭐 어떻게 될까요? 분모 equal 제로 x 마이너스 1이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고 y equal x분의 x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x 대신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원점을 지나요. X 대신 얼마? 0을 대입하면 0이고 1을 대입하면 얼마니? 1이죠. 그러니까 그래프는 0부터 1 사이에서 그래프가 이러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있다는 얘기야. 맞죠? 그러면 이 함수의 하나를 가지고 요만큼만 정의돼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무슨 뜻이야? 바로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 여기는 정의 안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안 돼요. 0부터 1까지만 가져온 거고, 그리고 나서 얘는 이제 의미는 끝난 거야. 그 상태에서 y축 대칭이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성태 얼굴처럼 이쁜 꽃이 탄생을 했어요. 속이 안 좋으신 분은 화장실 다녀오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게 뭐야? 주기가 2죠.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2까지 길이가 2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계속 반복해서 그려지는 거야. 반복해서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는 이걸 묻고 있습니다. gx equal 6분의 1 fx 6분의 1 절대값 x라고 돼 있어. 그때 fx equal gx fx 마이너스 gx의 실근이라고 돼 있죠. 실근은 뭔데?
교점이라고 엄청나게 얘기를 하고 있지, 그지? 실근은 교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1, 2, 4, 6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가겠죠. 지금 그러면 fx라는 것이 노란색 그래프요. 그 다음에 6분의 1 절대값 x라는 것은 gx니까 gx의 그래프를 이 위에다 그립니다. 만난 교점이니까 일단 원점을 지나죠. 절대값이니까 V자 형태의 그래프인데 x가 얼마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6일 때 함수값이 1이 나와. 왜 1을 찾느냐? 요 자리가 1이잖아. 1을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6,1이라는 점을 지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원점까지 쫙 가고 그리고 나서 끝없이 가죠. 그리고 이 왼쪽으로도 똑같이 가겠지. 그렇지? 이 자리가 마이너스 6일 때 1을 만나. 그럼 결국은 원점을 제외하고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점에서만 만나요. 그럼 양쪽으로 5개, 5개, 10개, 그리고 원점 하나, 모두 11개의 교점, 실근을 갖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프의 개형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넘겨보겠습니다. 마필특강 2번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0부터 1까지는 2차 함수의 그래프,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어떤 함수야? 1부터 2까지는 직선이야. 알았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나번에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1, 2, 주기가 2라고 돼 있지. 실제로 그래프 자체가 0부터 2까지 그려졌으니까 그 그래프가 계속 반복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y equal 5분의 1x 같은 방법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좀 이따 해보시고요. 3번 그래프 봅니다. 그럼 아까 제목이 어떤 식이 있었냐면 반원이라는 게 있었어. 거기 이런 게 있죠. y는 루트의 1-x제곱이라고 돼 있어. 이걸 무리함수로 보느냐? 무리함수로 볼 수는 있죠. 근호 안에 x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은 특별히 따로 반원이라고 그래. 왜냐면 자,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y제곱은 얼만데? 1-x제곱이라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그치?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라고 돼 있네. 이건 뭐야? 원이잖아. 거꾸로 가겠습니다. 넘겼을 뿐이죠. 그럼 얘를 갖다 y에 대해서 정리하게 되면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의 값이 붙어야 돼. 그런데 왜 마이너스가 없어지느냐? 보기 싫어서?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일단 원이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이걸 굳이 y로 쪼갠다는 얘기인데 그 상태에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바로 x축을 기점으로 위쪽이 플러스고 아래쪽이 y값이 마이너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반원, 요만큼의 그래프가 바로 여기 있는 요 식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요 아래쪽은 그럼 무엇이라고 하느냐? 함수값이 음수잖아. 그지? 음수기 때문에 얘가 y는 마이너스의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그래프가 식이 완성이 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미분 배울 때도 이걸 좀 달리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요만큼의 식이 되었다는 사실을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야? 그럼 이 노란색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될까? 또 반원, 또 반원 이런 식으로 계속 끝없이 그려지겠네. 맞죠? 그리고 주기가 2라고 했고 그 상태에서 y는 ax 플러스 1이야? 아, 이거 여기 그려봐야겠네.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플러스 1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1, 1, 나 1. 그럴 줄 알고 있었죠? 1, 그러지 마, 3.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y는 ax 플러스 1이라는 식이 있어. ax 플러스 1이 뭘까? 직선이죠. 뭘 지나? 0,1이야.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계속 움직이겠지. 그래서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도록 해라. 그럼 일단 기울기가 양수라고 가정할게요. 음수일 때도 똑같은 형태니까. 양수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거든요. 근데 네 군데서 만나야 돼. 일단 맨 위에는 꼭지점을 지나고 있어요. 예, 그쵸. 북극점이죠. 그 상태에서 하나, 둘을 만날 수 있겠네. 그럼 1, 2, 3이야. 그럼 좀 더 기울기가 작아져서 네 군데서 만나려면 어떤 점을 지나야 될까? 정확하게 이 점을 지나야겠죠. 맞나? 그지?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도록 할 때 네 개고, 그럼 반대로 이렇게 지날 때도 네 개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양수 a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a는 3분의 1이 문제 정답이 된다. 아시겠어요? 자, 오른쪽 페이지 4번을 가시면 어떤 식이 되느냐? 얘는 같은 얘기인데 포물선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있네. 그럼 거기 있는 그림처럼 이런 형태가 계속 반복이 되겠죠. 그렇죠? 다 붙어 있어. 그 상태에서 그 가와 나 조건 아래 보면 y equal 뭐라고 하냐면 x 플러스 2의 ax니까 여기에다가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움직여서 만나는 교점을 채워봐라. 그런 뜻이야. 알았죠? 그렇게 해서 그거 조금 이따 비슷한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해볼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겨보자. 자, 이렇게 해서 얘기는 다 끝났는데 방금 전에 썼던 요 유제 있죠. 반원에 관한 거지. 그래서 반원이란 특별한 주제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270쪽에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거기 보면 일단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는데 이 원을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조금 아까 했던 것처럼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r제곱 플러스 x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런데 얘가 원의 중심이 바뀔 수도 있죠. 어떤 거? 예를 들면 이거야. y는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제곱. 도대체 얘는 뭘까? 그죠? 이참수인가? 아닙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에 1 마이너스 1, 1 더하고 빼준 거예요. 그치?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1 빼고 나머지 이 뒤쪽을 마이너스로 바꾸면 x 더하기 1의 완전 제곱식이야. 그래서 제곱하니까 y제곱이죠. 여기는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는 1, 7, 7 이렇게 나오는 원인 거야. 그래서 다른 거 보지 말고 근호 안에 x제곱이 있는데 x제곱이 나올 일은 없으니까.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예요. 이거 전부 다 반원이라는 사실이야. 알지? 그래서 반원의 그래프를 그려주시고 5번과 6번은 지난 점이 좀 다릅니다. 그렇죠? 대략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이제 원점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1인 원인데 첫 번째 그래프는 위쪽 반원이요. 두 번째 문제는 아래쪽 반원이야. 그 상태에서 my는 m의 x-2 여기만 쓰고 이제 말로만 할까요? 얘는 지난 점이 0,1이었잖아. 그럼 얘는 지난 점이 뭘 알려준 거야? 2,0을 지나는 거죠. 그치? 여러분들 최근에 질문하는 거 어제 유정이 질문한 거 봤나? 어쨌든 특정한 점들 안 졸리죠? 안 졸리죠? 그죠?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수업 시간에 잘 왔어요? 2,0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움직여서 계산하시면 돼요. 얘가 아니죠. 주기성이 있으니까. 알았지? 그럼 시간 조금 여유 있게 드릴 테니까 지금 했던 걸 반드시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오늘 뒤쪽 경우의 수도 공부를 할 거니까 이걸 해보시고 밑에 거 보시고 선생님 이거는 그래프가 잘 안 그려져요. 얘를 어떻게 움직여야 몇 군데서 만날 수 있을까요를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돼요. 알았죠? 예, 시작해보세요.